이거 뭐예요? 퀘스트? 뭐 해야 돼? 플레체? 가이드? 아, 실리안한테 가라고?
오빠한테 간다.
견스튜디오.
그동안 잘 지냈나?
응. 귀빈실. 나를 위한 귀빈실?
왕의 기사님, 안녕하십니까?
귀빈실에 묵으실 동안 기사님을 모실 메리안입니다. 실리안 폐하께서 기사님을 위해 특별히 준비하신 루테란성에서 가장 깨끗하고 넓은 방입니다. 훅, 훅, 기대해버렸.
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오, 좋은데? 어머, 밥 먹는 곳이구나. 자는 방은? 오, 와, 이렇게 돼 있구나. 엘가시아에서 아만은 세상의 진실에 대해 이야기했었다. 그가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걸 거울 앞에서 고민한다고? 뭐 내가 커마한 거니까 뭐 나쁘지 않긴 한데. 아!
질서는 그것을 감추기 위한 족쇄일 뿐.
그러니까 아만 왜 이렇게 예뻐?
하지만 선택을 해야 합니다.
내 캐릭터도 예쁘다. 우리 오빠는 달려줘야 돼.
아, 오빠. 다른 남자가 꿈에 나왔어요. 오빠는 왜 나오지 않죠?
플레체에도 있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자네, 일어났군.
이런 안색이 좋지 않은걸. 밤새 푹 자지 못한 얼굴인데 불편한 점이라도 있었나?
오빠가 꿈에 안 나왔다니까요.
플레체라는 곳으로. 내가 가야지. <laughs> 다시 가!
오빠 이상한 거 봤어요.
아! 여기가 플레체야? 되게 베네치아 같다, 뭔가.
아, 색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거 그림 보고 싶은데. 오호. 에? 똥조웨일?
와, 여기서 보다니 굉장히 낯설잖아.
돈 좀 있냐?
내가 진짜 갚을게. 정말 맹세코.
에?
조금만 빌려줘라. 이걸 담보로 두고 돈 갖고 오면 되잖아. 전쟁터에서 혼돈의 가디언을 12마리 상대한 모습으로 눈빛으로 카제로스를 제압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알잖아.
화가 인생 20년 중 가장 어려운 주문이었습니다.
나도 여기서 그릴래. 이거 완전 거울 아니야?
와. <laughs>
실물보다 훨씬 나은데?
이거 뻥구라 아니냐고 이거.
자,
일단 그 화가를 찾아 그림값을 전하고 오겠네.
허당당당.
외상 같은 소리 하네.
이거 500년 된 무기라고 술값으로 차고 넘치지.
아이 치워.
뭐야?
어쩐 일이냐?
망할 할망구도 있으니 가서 물어보거라.
저이 밉살 세상을 구했다고 500년 동안 젠 척하고 다닌 것도 배기 싫어 죽겠는데.
할머니? 그 친구를 만났을 때 네가 원하지 않는 모습이라면 어쩔 생각이냐? 그 아이를 등지고 갈 자신이 있느냐? 저 걔랑 그렇게 안 친한데요? 당황스럽네.
이제 얼추 된 것 같군.
모든 건 다 늙지 않았는데 왜 목소리만 늙은 거야?
차크라 가지.
성대도 근육인데? <laughs> 코마 하셨나봐요. 그렇구나. 청량한 바람이 불어오는 평화로운 언덕이다. 어쩐지 그리운 바람이 분다. 와, 진짜 옛날 그 외국 시골 이런 느낌 진짜 잔잔하네.
아,
개쩐다. 이 벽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우와, 잘 만들었네.
저 사람은
어라?
적절한 시기에 온 것 같군.
어머! 어머, 오빠!
자네, 괜찮은가?
그럼요. 조금 안 괜찮을지도 여기 새끼발가락 찌인 것 같은데. 어머, 우리 오빠 바깥에서 보니까 또 이렇게 자연광에 또 얼굴에 또 빛나네 또.
아이크. 주점 니은.
미안.
저 잠시만요. 모험가님, 아만을 아세요?
굉장히 이쁜 언니인데? 네, 저도 아만의 친구예요. 아주 어릴 때 잠시였지만. 가끔씩 아버지는 또래 친구들과 놀 수 있도록 평원 끝에 있는 프리힐리아 마을에 보내주셨습니다. 인사를 전하고 싶다고? 어? 뭐지? 로잘린, 네가 플레체로 돌아간다는 소식을 들었어. 몸이 많이 좋아졌다는 뜻이니까 나도 기뻐. 친구들과 헤어져서 서운하겠지만 집에서는 널 기다리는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계시니까 그 생각을 하면서 웃었으면 좋겠다. 곧 날씨가 추워진대. 예전처럼 밖에서 놀긴 어려울 거야. 날씨가 다시 따뜻해지면 프리힐리아 마을로 놀러와. 어쩌면 어머니의 그림을 보러 내가 플레체에 놀러갈 수도 있어. 다시 만날 때까지 잘 지내.
이 정도면 찐친이라기보다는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던 사람 아니야? 촉 되게 좋아. 뭐야 뭐야. 여기군.
돌아왔군.
어머 오빠.
놀란 표정이군.
자네가 플레체로 떠난 뒤 많은 생각을 했지. 나는 왜 여기에 남아있는가. 항상 자네를 떠나보내기만 했던 것이 마음에 걸렸었네. 어머, 찐사랑?
내게 줄 것이 있다.
이젠 게임 캐릭터한테도 악질짓을 하냐고요? 그 말이에요. 옛날부터 그랬어요.
자, 받거라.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가 떠오르는군. 아무것도 없는 나를 믿고 도와주었지.
오빠 되게 말을 되게 예쁘게 한다. 우리와의 추억을 그때까지 잊지 않은 거야?
가끔 생각한다네. 우리가 만약 다른 곳에서 만났다면
거짓말. 매번 생각하잖아.
아이크.
새끼발가락 찍혔다더니 누가 봐도 머리가 찍히신 것 같은데.
왜 그래? <clears throat> 새끼발가락이. 일단 각자 흩어져서 수색해보는 게 좋겠네. 무슨 일이 있으면 소리쳐 부르겠다고? 지금? 지금? 지금 아닐까?
여기, 이쪽으로 오게.
네.
내가 뭔가를 발견한 것 같네.
가요. 지금. 바닥에 떨어진 나무 조각에 쓰여진 글자를 보니 클라우디아. 아마 어머니의 명패인 것 같네. 헉, 완전 구석탱이에도 살았네. 어휴. 응? 너희 어머니께서 그러셨다고 했지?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엔 빛이 있다고. 나는 몸이 약해서 할아버지나 아버지만큼 훌륭한 사람이 못 될 거라고 말했을 때 네가 그랬잖아. 그때부터 나에게 있는 빛은 어떤 색일까 궁금해졌어. 그 생각을 하니 힘도 났고 건강이 좋아진 건 아마 네 덕분인 것 같아. 뭐 있네, 뭐 있네. 뭐 있어. 우와, 뭐야? 젊었을 때의 모습인 건가?
뭔가 찾은 건가?
응. 환영이 반응해? 넘나리 기대돼. 뭐야?
환영석을 꺼내서 사용해봐야겠네.
응. 오케이. 10년 전. 그니까 시즌 1 때 모습이라는 거지? 우리가 플레체가 닫혀서 못 들어갔을 때 이랬다는 거잖아.
좋아, 다들 여기로 모여.
아만? 어머!
아만, 더 늦었으면 우리끼리 시작할 뻔했어.
난 이제 아래쪽 골목으로 갈 건데 혹시 내 도움이 필요하면 물어봐도 돼. 이거 봐. 뭐 있네. 아!
아만 왔니?
헉, 엄마. 헉, 어리광 부리기.
많이 기다렸지?
<laughs> 그림 일기.
다들 다정하고 친절해서 꿈만 같다. 특별한 보물은 일기장에 붙였다.
헉! 거울 살피기? 헉!
거울에 비친 모습이 꼭, 꼭 악마 같아요.
엄마가 도와줄 테니 걱정하지 마.
많이 힘들지 우리 아가? 침대에 누우렴.
몸이 타버릴 것 같아요.
엄마가 방법을 꼭 찾을게. 괜찮아.
억누르고 있다는 게 이거였나 보다.
꼭 괜찮아질 거야. 신께서 너를 지켜주실 테니까.
이게 아만의 기억인가? 자네도 방금 나와 같은 걸 본 건가?
어머, 오빠. 우리 그럼 다른 것 같았지만 같은 시공간에 있었다는 건가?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